안녕하세요, 전대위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장우혁게임기 아마 많이 궁금하셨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장우혁 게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자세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현재 외관입니다. 여기 보시면 스트리트 파이터라고 이렇게 멋있게 돼 있고요. 조이스틱, 그 다음에 버튼들이 총 1인용, 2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외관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 자체 자재가 나무로 되어 있어요. 나무와 뭐 알루미늄 각각 사용이 되어 있고, 자, 이 아래를 보시게 되면은 이 게임기 자체의 전원을 공급하는 전원이 있고요. 그 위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, 볼륨을 조절할 수 있게 볼륨 온오프가 있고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헤드셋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그 위에는 스피커가, 그리고 이 게임기를 킬 수 있는 보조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게임기의 과열을 방지할 수 있도록 팬이 후면과 또 상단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후면에 있는 팬 밑에는 지금 이 게임기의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할 수 있는 이제 USB 단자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이 게임기를 가정에 많이 비치를 하실 것 같은데 사이즈가 가장 중요하겠죠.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로는 가로 길이 54cm가 되겠고, 세로는 세로 45cm, 그 다음에 높이는 약 51cm 정도, 51cm 정도 되겠습니다.